한국철도의 선진 기술력과 노하우는 해외 각국의 철도를 이끌어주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필리핀 지사팀을 만나봅니다. 한국철도는 고속열차, 일반열차, 화물열차를 비롯해 광역전철까지 다양한 열차를 자체적으로 운영하고 유지보수하는 등 선진 기술력과 노하우를 보유하고 있죠. 그래서 철도 운영 노하우와 기술력으로 해외 철도 시장을 개척하고 철도 산업의 동반 진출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필리핀 철도 사업에서 철도 운영 능력을 인정받아 큰 성과를 거두고 있는데요. 필리핀과의 인연은 이천십삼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마닐라 도시철도 일 호선 시설 개량 사업 수주를 시작으로 이천십육 년 필리핀 마닐라 메트로 칠 호선 건설 및 운영 기술 자문을 계약하고 연장하면서 지금까지 전력, 신호, 통신, 궤도, 차량 등 실질적인 철도 시스템의 제작 및 시공에 대한 자문을 모두 지원하고 있는데요. 필리핀 지사팀의 합류로 그 노력과 열정이 더욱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필리핀 메트로 마닐라 오르티가스 지역에 설립된 필리핀 지사는 한국철도 해외 남북 철도사업단 해외사업처 소속인데요. 총 여덟 명이 파견되어 있으며 자문팀과 사업팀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자문팀은 새로운 노선 건설 사업을 시행하는 산미구엘의 설계, 시공, 설치, 운영, 유지 보수, 안전관리 등 전반적인 철도 기술을 전수하고요. 사업팀은 필리핀 철도청, 경전철청, 중전철청 등과 함께 필리핀의 새로운 철도 사업을 개발하고 확장하고 있죠.
필리핀에서는 어, 철도 네트워크가 절대적으로 부족한 편입니다. 어, 우리 한국이 칠십 년대, 팔십 년대를 거쳐서 비약적인 성장을 하면서 철도도 같이 성장을 했고, 우리 한국 철도의 지금 성장 경험을 필리핀 철도에다가 접목을 하게 된다면 해외 시장에 대한 새로운 마케팅도 발굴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As a regular commuter in the Philippines, um, I can see now um, the future of the Philippines if ever um, KORAIL proceeds with every project that we've been um, looking at. So uh, I hope I hope for the future of the next generations of <laughs> passengers. Uh, I, I, I want them to experience something that is really advanced, that is something really um, convenient, because for the past
사람들의 수에 비해 열악한 수준의 대중교통을 지니고 있는 필리핀은 이 차 세계대전 이전까지 약 삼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철도를 운영했습니다.
그러나 전쟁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 손실되고 이후 관리 부족으로 운영이 중단될 위기에 처했다가 천구백팔십 년대 수도권인 메트로 마닐라에 엘알티 일 호선이 건설돼 주요 이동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철도는 필리핀 철도에 어떻게 힘을 실어주고 있을까요? 필리핀 정부는 철도 분야에 약 사십이조 원을 투입해 필리핀 마닐라 메트로 칠 호선을 포함한 철도망을 칠십칠 킬로미터에서 천이백 킬로미터로 확장하는 계획을 세웠는데요. 여기에 필리핀 지사팀은 필리핀 철도청, 경전철청 등의 한국철도의 운영 기술을 전수하고 있습니다. 한국형 아이티 기반의 철도 운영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에도 힘을 쏟고 건설을 완료한 노선의 운영과 관리에도 참여할 예정이죠. 향후 필리핀 철도 운영기관들이 한국철도의 아이티 시스템을 전수받고 필리핀 마닐라 메트로 칠 호선이 완전히 개통할 텐데요. 필리핀 마닐라 메트로 칠 호선 개통 사업은 마닐라 케손시티와 불라칸 지역을 연결하는 이십삼 킬로미터 구간에 열네 개 역을 건설 운영하는 사업입니다. 구간 개통 시 동구간 소요 시간은 두세 시간에서 삼십오 분으로 단축되고요. 하루 삼십만에서 팔십오만 명이 이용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형욱입니다. 에, 저는 현재 산미구엘에서 마닐라 칠 호선 사업 엠알티 세븐 프로젝트의 프로젝트 디렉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통칭 저희 사업을 그 에스엠씨 엠알티 세븐 프로젝트라고 부릅니다. 어, 마닐라에 있는 그 여러 개의 도시철도 사업 중에서 일곱 번째로 프로젝트가 시작되는 건데, 본 사업은 흔히 얘기하는 피 쓰리 사업이라고 하죠. 피피피 사업. 그래서 민자 사업으로 구성이 돼 있고, 필리핀의 마닐라 수도에서 북동쪽으로 어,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가 나가고 스테이션은 열네 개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철도 사업이 되겠습니다.
이를 위해 필리핀 지사팀과 관계자들은 사무실과 현장을 오가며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네, 저희 지금 사 번역 탄당소라역 부근에 도착했습니다. 저희 촬영팀은 안전보호구 착용 중이시고요. 저도 지금 안전모하고 안전화 그리고 안전조끼 다 착용했습니다.
I'm in charge in rolling stock, M R T seven. I've been working in rolling stock since two thousand five until now.
What is this t-shirts?
This is uh, KOICA t-shirt.
Korea.
When I was attended a seminar in Advanced Railway Operation in Korea, and it's sponsored by KOICA, but uh, the one who trained us or assist us in the training is, I think, KORAIL or Iratka. We have been there, twenty thirteen.
아하. Wow, that's good. 네, 엠알티 세븐의 열차이고요. 저희 한국에 있는 전동차하고 유사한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다른 부분도 있고요. 이 열차가 최초에 들어온 거는 이천이십일 년이고요. 현재 열차에 보시면 다 조명등이라든지 이런 게 들어와 있잖아요. 아까 보셨던 그 발전기 통해서 전원이 공급되고 있고, 이제 기능 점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원에 관련된 기능, 뭐 에어컨이라든지 객실 등, 그리고 티씨엠에스의 작동 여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야 돼서 이렇게 전원을 공급한 상태에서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세계 철도연맹 및 유럽철도청에서도 인정한 한국철도의 기술과 운영 서비스. 필리핀 철도 시장에서도 이 점을 주목해 상호 교류와 함께 그에 대한 경험과 기술을 전수하길 원했는데요. 이는 세계 시장에서 한국 아이티와 철도 차량, 시스템 등이 강점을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을 입증하고 있는 게 아닐까요?
And uh, I, I'm, I'm glad, and my country and my government is glad that this kind of relationship exists. It perpetuates uh, that special, special bond uh, between uh, the two countries. And uh, we appreciated that KORAIL has the foresight to have an office here, having their experts here, engaging with us, working with us. And um, it's really not just helpful, but uh, it makes us uh, feel good, actually, uh, about uh, we, we can rely also with our Korean brothers, right?
Uh, the expertise of KORAIL in terms of uh, rail operation management is very critical. And I think uh, that's what M R T three needs right now, is really to have a very comprehensive approach on the project management, on asset management, so that our operation will be predictable, our operation will be seamless, and, uh, with the help of KORAIL, I think, uh, we can reach that farther. KORAIL fighting!
한국철도의 선진 기술력과 노하우를 담은 기차가 필리핀에서도 달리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한국철도의 기술이 해외 각국을 이끌어주길 바라봅니다.